여기 올 때마다 넌 느긋하게 차만 홀짝이고 있구만.
나처럼 모두 안식에 절여져 있지. 도시에서 인간을 위협하는 건 오직 인간뿐인 시대란다. 외곽에는 인간이 만든 괴물들. 그 너머에는 인지를 넘은 존재들이 태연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말이지.
득실득실하다고 들었지.
괴물로부터 인간을 지키는 걸까? 인간으로부터 괴물을 지키는 걸까? 그 경계조차 모호하다고 생각하지 않니?
당연히 괴물로부터 인간을 지키는 거겠지.
비로소 그 경계가 모호해질 때 사람의 본 모습이 나오는 거란다. 그것이 에고이자 환상체라고 불리는 것들이지. 지금 그 현상은 뒤틀림이라 명명한 것 같구나.
에? 도시 이야기하고 있는 게 아니야? 게다가 자꾸 사람의 본 모습이라고 말하는데 인간이라는 것이 대체 뭔데? 왜 본 모습이라는 것들은 죄다 나사 빠진 모습이냐고.
글쎄, 무엇일까? 사람은 그저 동물계의 영장류일까? 인간을 무엇이라 생각하니?
뭐, 욕심덩어리?
역시 단순하게 생각할수록 본질을 꿰뚫는 법이구나.
그래서 뭔데?
네가 말한 대로란다. 욕망의 모습이야말로 사람의 본 모습 아니겠니?
말장난이나 하고 말이지. 내가 듣고 싶은 건 그런 게 아니야. 너도 이미 알잖아.
머리의 조율자로서 알고 있는 걸 듣고 싶은 거구나. 도시의 비밀을 알고 싶은 게야. 왜 머리는 도시를 방관하며 고통이 들끓게 하냐고. 엄격하게 통제하는 것 같으면서 왜 전혀 통제하지 않냐는 거겠지.
그래. 그래서 그 답은?
침묵할 뿐이란다.
아우.
진정하렴. 알려주고 싶어도 그럴 수 없단다. 날 책으로 펼쳐내도 마찬가지야. 이미 나는 내가 알고 있는 모든 것을 비워낸 상태니까. 머리의 조율자였던 것은 늘 그런 법이지.
그래, 그래. 나도 두 손 두 발 다 들었어. 너에게서 뭔가 알아내려는 건 포기야.
시시하구나. 그래도 현명해. 여기 네 앞에 있는 건 조율자도 무엇도 아닌 그저 인간이었던 존재일 뿐이지.
그래도 난 널 곱게 볼 수 없어. 엔젤라도 분명 그럴 테지.
에포케.
날 있는 그대로 보려무나. 그 어떠한 판단조차 하지 말고 그동안 학습한 무엇에도 얽매이지 않고 나를 보렴.
어떻게 인간이 쌓아온 경험을 제쳐놓고 그냥 지켜볼 수 있어?
나를 조율자로서가 아닌, 세피라로서가 아닌, 그저 나 자신으로 바라보면 된단다. 그저 내가 겪은 시간 그 자체만으로 모든 걸 몰랐다는 듯이 바라본다면 보이겠지. 인간은 도시에서 서로 얽히며 오랜 시간 퇴적해왔어. 그렇기에 혼탁해 제대로 바라볼 수 없단다. 도시가 그렇지. 오직 자신의 눈으로 바라봐야 보이는 거야.
네 말대로라면 다들 자기 마음대로 제각각 세상을 봐야 한다는 거야? 같은 컵을 보더라도 서로 컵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고?
너만의 눈으로 그 자체를 바라보렴. 그렇다면 보이겠지. 하지만 보였을 때 왜 보고자 했는지 잊게 될 거란다. 보려 했던 이유를 잊었기에 고통이며 비극이지.
하, 모든 사람마다 제멋대로 세상을 품을 거야. 그건 답이 정해져 있는 도시에서 있을 수 없어.
그래. 그럼 저마다의 우주를 들여다보려무나.